안녕하십니까, 맛있는 자동차 맛차TV 마차입니다. 오늘은 디 올 뉴 G 팔십 사륜 모델이고, 예, 이십일 년 등록이죠. 구만 삼천 킬로미터. 누구나 좋아하시는 검정색 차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디 올 뉴 G 팔십 가솔린 이 점 오 사륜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등록이 되었고 구만 삼천칠백오십칠 킬로미터입니다. 리어 패널 교환됐고, 그리고 조수석 뒷문짝도 교환이 됐습니다. 예, 좀 아쉽죠. 예. 하지만 옵션이 끝내줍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파퓰러 패키지, 컴포트 팩 투. 신차 금액이 무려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육천칠백만 원. 하지만 판매 금액은 삼천육백육십만 원. 합리적인 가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따라다따. 아, 메모리 시트. 의자 때깔 죽이죠. 예. 시그니처 셀렉션. 예. 아, 문이 컴포트 투가 들어갔죠. 컴포트 투가. 자, 뒷좌석이 좀 버튼이 많습니다. 아, 이게 무슨 버튼일까요? 하면은 눌러보면 되죠. 뒷좌석이 움직입니다. 예. 뒤에 타시는 우리 가족들은 소중하니까 좀 더 편하게 움직입니다. 예. 그것만 있는 게 아니죠. 당연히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시트는 보통 있는데 통풍 시트는 특별한 경우가 있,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거, 어, 이거 뭐지? 아하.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 아, 아쉽지만 요건 수동입니다. 수동. 예, 수동. 예. 조금 아쉽습니다. 수동. 예. 자동도 많은데 하여튼 디자인 시그니처, 예, 셀렉션. 예. 의자가 무늬가 예술입니다. 예. 보시면 에어컨도 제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뒤에서. 천장이 너무 고급진데요. 이게 뭐지? 이야, G 팔십인데 왜 이렇게 고급지지? 스웨이드 느낌입니다. 이게 천장 스웨이드. 때도 잘 안 타고 부드럽고 고급집니다. 아, 이거는 walk-in 버튼. 요 뒤에 나온 거는 이제 오, 이게 하나가 더 들어가죠. 오빠 준비됐어 뭐 그런 거. 예, 이거는 그 버튼은 없어요. 예, 알아서 해야 됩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 전동입니다. 전동. 아주 고급진 천이 깔려 있습니다. 아주 고급집니다. 네. 타이어 수리 키트인데, 예, 콤프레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혹시 방전되면은 배터리는 여기 있으니까 점프 뛸 때 항상 앞에 찾지 말고 뒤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물론 앞에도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래도 뒤에서 직접 하는 게 낫겠죠. 자, 그리고 꿀팁. 자, 이거 보이시죠? 이거 손으로 들고 잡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끄닥. 내 차는 소중하니까. 그리고 요거는 딱 빼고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조금 멋있는 남자가 됩니다. 내 차 점프는 내가 될 수 있다. 그 정도는 해야죠. 예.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만합니다. 아주 넓습니다. 예.
칠만 킬로미터가 넘었는데 그냥 새 차입니다. 시트가 뭐 저 새 건데 뭐 어떻게 누가 탄지 아무도 몰라요. 그냥 새 차 같습니다. 예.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네요. 화면을 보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상태가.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질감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예. 자, 마찬가지로 조수석도 의자 상태가 옵션이 되게 비싼 옵션인데 돈값을 합니다. 질이 너무 좋습니다. 예. 잘 흠집도 잘 안 나고 당연히 꺼짐도 없고, 차를 뽑으면 시그니처 셀렉션이 들어있는지 없는지 그걸 먼저 봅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고급차에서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시트가 이게 차이가 큽니다. 예. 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예, 한번 보시죠. 없으면 진짜 이거 그렇게 서운한 게 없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는 우리에게 사랑입니다. 이거 한번 써보고 다음에 만약에 다른 차 탔는데 없다, 그것만큼 서운한 게 없고 그만큼 없어 보이는 게 없습니다. 한번 있으면은 계속 있어야 됩니다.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 중요합니다. 자, 엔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점 오 터보 삼백 마력 조금 안 되죠. 예, 충분합니다, 힘이. 예. 아, 아까 사고 부위 이야기 했는데, 자, 사고 부위는 여기, 여기 백 패널이라고 그러죠. 백 패널, 리어 패널 요 부위에 교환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요 문자 교환이 있습니다. 예, 좀 아쉽지만, 예, 뭐 그만큼 가격이 저렴해지니까. 자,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오, 여기도 거의 오십 퍼센트, 예, 거의 비슷합니다. 예. 자, 실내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따로 크게 뭐 기능이라고 할 건 없고 그냥 있을 거 다 있다는 건데, 뭐 내비게이션 있고요. 예, 하이패스 있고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가 없습니다. 어, 전주인이 떼갔습니다. 예, 블랙박스는 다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장형 아닙니다. 내장형 아니고, 예, 풀 오토 에어컨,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열선, 무선 충전. 예, 뭐 고급차다 보니까 그냥 웬만큼 기본으로 다 있습니다. 뭐 없는 옵션이 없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버튼, 그리고 여기 창이 엘시디죠, 엘시디. 예. 여기 파퓰러 패키지에 다 들어갑니다. 여기 요거랑 에이치유디랑 다 들어가요. 이게 터치야, 터치. 버튼이 없거든요. 터치, 터치. 완전 나무 같아요, 나무. 결이 다 만져지는데, 요 결이. 어, 진짜 고급집니다. 한마디로 실내 끝장입니다. 어, 디자인 시그니처 셀렉션인가? 그거 꼭 하십시오. 뭘 하든 우선적으로 하십시오. 물론 안전장치가 우선이겠지만 그거 다음으로 그거는 꼭 하시길 바랍니다. 예. 자, 후방 카메라 하면은 Around view가 나오죠. Around view, around view. 네, 잘 나옵니다. 네, 오늘 보신 디 올 뉴 G 팔십 사륜 모델 어떠셨습니까? 이 점 오 터보에 중후하면서도 있을 것 다 있고 옵션이 정말 훌륭하죠. 물론 사고는 조금 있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굉장히 훌륭한 차였습니다. 예, 오늘 이 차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저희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전화 주시면은 직접 상담, 시운전, 계약 제가 직접 하니까 부담 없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